평창 동계올림픽의 유산 창출을 위해 마련된 학술 행사 평창 포럼입니다. 지난해 2월 첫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이 행사를 대행한 업체가 행사 개최자이자 강원국제회의센터의 전신인 강원 컨벤션 뷰로 강원 CVB에 보낸 서류들입니다. 첫 행사에 대한 평가 회의록과 차기 행사 기획안, 이 기획안에 대한 검토 회의록입니다. 차기 행사의 주제와 개최 시기, 운영 방법 등이 담겨 있습니다. 특히 차기 행사 기획회의에는 용역 발주처 직원들의 이름도 등장합니다. 이 서류가 전달된 시점은 지난해 4월에서 6월 초 사이입니다. 그런데 차기 행사 입찰 공고가 난 건 지난해 9월 중순입니다. 입찰 공고를 내기 넉 달 전에 사실상 용역을 줄 업체를 정해놓은 게 아니었냐는 의심이 듭니다. 하지만 행사 대행업체는 차기 행사 아이디어 제공 차원이었을 뿐 사전 담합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.
차기년도 아이디어를 좀 달라라고 요청을 하시면 저희 입장에서는 드리는 거고요. 다른 뭐 대형 회사들이 들어와서 입찰 경쟁을 하게 되면 저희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. 그건.
국제회의센터에 파견된 공무원은 감사 결과를 따르겠다고만 밝혔습니다.
진위가 어떻든 간에 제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잖아요. 어쨌든 징계를 받을 사항이면 제가 당연히 징계를 받을 것이고.
결국 이렇게 진행된 입찰엔 사전 연락이 있던 업체 단 한 곳만 응모해 1차는 유찰됩니다. 다시 입찰이 진행됐고 이번에도 이 업체가 단독 응찰해 결국 최종 낙찰자가 됐습니다. 당시 컨벤션 뷰로가 발주한 용역 비용은 6억 원, 이 업체가 용역을 따는 가격은 5억 9,810만 원, 낙찰률 99.7%였습니다. 전문가들은 단독 입찰의 경우 이처럼 높은 낙찰률을 보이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. KBS 뉴스 김문영입니다.